우리 아버지가 농업용 저장고 신청해서 떨어졌다고 울먹이시는 거야. 내가 공무원이라서 구비서류 다시 체크해서 제출했는데 또 떨어져서 왜 떨어졌냐고 물어보니 개인정보 보호를 들먹이며 귀찮다는 듯이 안 해주는 거야. 그래서 신청서 들어온 거 개인정보 가리고 전부 공개하라고 정보공개 청구했어. 근데 가짜는 이유로 거절하는 거야. 나도 여기서 빡쳐서 바로 도 감사실에 정보공개 거절당한 걸로 직무유기로 신고했어. 그랬더니 바로 시 담당자가 다음 주까지 서류 준비해준다고 연락함. 근데 가서 보니까 구비서류 빠져있는 놈, 조건 안 되는 놈도 선정된 거임. 특히 신청서도 없는 놈까지 뽑혀있고 아주 가관이더라고. 내가 문제점을 잘 파악하니까 팀장이 좆된 거 감지하고선 직원 실수라고 우리 아버지 뽑아준다고 그러는 거야. 그거 다 녹음했다가 그대로 도 감사팀에 보내줌. 그 뒤로 죄송하다고 담당 부서에서 계속 연락 왔는데 왜 담당자가 아니라 과장이 사과하냐고 말하니까 시 담당자가 불만 있는 목소리로 억지로 사과하길래 신문고에 정식 민원 제기하고 감사원에도 신고함. 그리고 시 담당자 바뀌고 사업자 선정 다시 해서 우리 아버지 선발됐음. 시스템을 아니까 진상되기도 쉽더라. 키읔키읔.